안녕하세요. 초반 30수 숨은 실수 찾기 오늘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대국은 인터넷 바둑에서 7단 분들의 대국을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자, 그럼 바로 수순을 따라가 보면서 어디서 누가 실수를 했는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흑은 양화점, 백은 하나의 화점과 하나의 소목을 두었고요. 한 칸으로 걸쳐가고 붙여 뻗기 정석을 진행을 했고, 이 붙여 뻗기 정석은 이 알파고 이후에 인공지능이 나와도 절대 사라질 수 없는 정석처럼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 이유는 정말 서로 간에 변화가 굉장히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많은 프로기사들도 이 정석을 자주 두고 일반 아마추어, 저희 같은 아마추어들도 상당히 애용하는 정석이죠. 그리고 실제로 인공지능도 이렇게 또 진행을 시키니까 거의 문제될 게 없죠. 거의 완벽에 가까운 정석이라고 해도 전혀 손색이 없는 그런 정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이제 들여다보고 이렇게 입구자를 간 장면입니다. 자, 흑이 여기서 이제 이렇게 두 칸을 높게 갔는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가는 것은 충분히 둘 수는 있어요. 이것도. 근데 이제 약간 좀 중앙 쪽으로 돌이 향한 거 보면은 이 기풍 자체가 실리적인 기풍보다는 약간 두터움을 좋아하시는 분 같더라고요. 자, 여기서 백이 이제 바로 3-3을 침투를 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이제 걸쳐가는 것이 거의 10중 8구 나오는 변화인데, 이제 요새는 또 그렇지가 않죠. 자, 일단은 좌변 쪽으로 막는 거는 흑의 입장에서 당연한 변화고요. 여기서 밀고 이렇게 진행을 시켰고요. 흑이 하나 걸쳐두고 젖혀서 좌상귀에 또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정석이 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끊고 끊고 돌려치고 단수를 쳐서 한 점을 잡고요. 단수 치고 날일자 가고 한 점을 제압하고 좌변 쪽으로 이렇게 한 칸을 뛰어간 장면입니다. 자, 여기까지 수순을 봤을 때 자, 실수를 찾으셨을까요? 네, 처음부터 한번 검토를 해보면서 어떤 실수가 나왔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정석을 진행을 시켰고 여기까지 실수가 없죠. 역시 실수라고 하면은 좌상귀에서 정석 형태가 나온 부분에서 실수가 나왔는데, 자, 여기서 흑이 이제 우상귀를 걸쳐가고요. 받으니까 이제 좌상귀를 또 젖혀간 장면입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딱 봤을 때 바둑이 어떠신가요?
백은 실리, 그리고 흑은 뭔가 모양을 중시하는 그런 식의 포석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자, 근데 흑이 여기서 이걸 젖히고 끄는 수가 큰 실수라고 보시면 돼요. 그 이유는 일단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실리 대 세력의 갈림인 이제 대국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근데 여기서 이렇게 젖히고 끊는 수가 흑의 입장에서 의도는 이거 잡으면 요거 이제 두겠다 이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두겠다 이거잖아. 그래서 뭔가 좌변의 이 폭을 더 넓힘과 동시에 판을 더 두텁게 만들겠다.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흑의 의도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해야 되는 부분이, 자, 설령 그러면 이렇게 된다고 치면 흑의 입장에서는 그 앞서 돌아가면 이 날일자 걸침도 실수라고 보면 돼요. 그 이유는 이거를 걸쳐놓고 이제 이렇게 진행이 된다고 쳐도, 자, 여기에 두터움이 쌓였는데 21과 22 교환이 이득이라고 볼 수는 없거든요. 왜냐하면 좌상귀 형태가 이렇게 이제 이렇게 됐다라고 치고 하면은 여기서 흑이 나중에 이런 식으로 걸쳐갈 수도 있는 부분이잖아요. 물론 이제 백이 둘 차례이기 때문에 백이 여기로 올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못한 상황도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실전에 여기서 이렇게 하고 이거 걸쳐둔 수도 이걸 젖히려면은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그런 수순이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했는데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백이 이렇게 잡아줄 리가 없어요, 지금은. 왜냐? 당연히 여기는 이걸 잡고 회돌이 친 다음에 당연히 이렇게 진행을 시키겠죠. 왜냐? 좌변에 지금 흑이 굉장히 많은 돌을 투자를 해놨는데 스스로 집이 다 깨지는, 모양이 다 지워지는 형태로 자초한 거잖아요. 자, 원래라면 이 좌상귀 형태의 이 정석 자체가 여기서 백이 날일자를 가고 이렇게 한 점을 단수 쳐서 한 수에 잡을 수 있으면은 원래는 흑이 좋다는 정석이거든요, 이게. 근데 지금은 주변 배석상 흑이 좋은 정석임에도 불구하고 백이 좋은 결과가 나왔죠. 그 이유는 역시 이 좌변의 형태가 워낙에 좋았는데 다 지워졌기 때문에 이런 이제 결론이 나는 겁니다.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흑의 입장에서 정석을 선택을 잘못한 거예요. 여기서는 뭐 제가 만약에 흑이다 그러면 저는 그냥 이렇게 빠져서 이렇게 그냥 두텁게 처리를 했을 것 같아요. 그래야 이 두터움을 유지하면서 이 좌변의 형태를 계속해서 키워갈 수 있는 그런 이제 그 모양이 나오잖아요. 근데 실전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두니까 뭐 잡아도 뭐 백이 안 나빴던 것 같은데 당연히 이제 돌려치는 것이 워낙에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진행을 시켜간 장면이고, 여기까지 포석을 보면은 어떻게 보면 흑이 포석을 굉장히 잘못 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36으로 진행이 되고 나서 보니까 이 좌변 쪽에 흑 13이 차라리 이쪽에 가 있는 것이 조금이나마 더 나았겠죠. 또 뭐 추가적으로 또 덧붙이자면 그렇습니다.
자, 한마디로 이 좌상귀 정석 선택을 흑이 잘못했기 때문에 이 판 자체가 완전히 백쪽으로 확 기운 그런 바둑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초반 30수 숨은 실수 한번 찾아봤고요. 자, 그러면은 또 구독과 좋아요, 뭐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강요를 드리진 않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죠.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